오늘 알려드리는 대출 정보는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만한 가장 빠르게 빌릴 수 있는 당일 지급 대출 정보니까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. Easybank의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는 말 그대로 신용카드의 월 한도를 현금으로 바꿔서 내 통장에 잔고를 마련하는 비대면 온라인 대출 상품으로 이번 달 한도가 1,000만 원이 남아있다면 1,000만 원까지 신청이 가능한 상품인데요. 당장 쓸 현금은 없고 신용카드 월 한도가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이렇게만 신청해보세요. 먼저 Easybank의 대출 상담을 신청하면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로 온라인 상품권 결제 방법을 설명드리게 되는데, 여기서 왜 온라인 상품권을 결제해야 하냐면 신용카드의 한도만큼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해서 Easybank에 전달하고 매입 수수료 10%를 제외한 상품권 매입금 90%를 통장으로 입금해주는 한도 교환 방식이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상품권을 구매해서 즉시 매입하는 현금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 대출 이력도 발생하지 않고 무엇보다 신용도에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기 때문에 한 번만 사용해도 신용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랑 비교하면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가 더욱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만약 현금 서비스로 10만 원을 빌렸을 때는 약 20%의 이자가 발생하고 대출 이력 발생과 함께 신용도 또한 급격히 떨어지게 되지만 Easybank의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로 10만 원을 신청하게 되면 신용도에 어떠한 영향 없이 매입 수수료 10%를 제외한 9만 원을 내 계좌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무엇보다 이 모든 과정이 단 5분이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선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안 써볼 이유가 없겠죠? 오늘 알려드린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신청 방법과 자세한 상품 설명이 담긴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놨어요. 신용카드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니까 내 신용점수도 안전하게 지키면서 비상금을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연락 남겨주세요. Easybank의 고객센터는 1년 365일 24시간 전문 상담사가 항시 대기 중입니다.